물, 물을 많이 마시면 안 돼. 끝나고 마셔야죠. 끝나고.
아니야, 원우는 많이 마셨어.
여, 여러분 물 하루에 얼마나 드세요?
이 리터. 이 리터. 한 컵.
한 컵? 오 리터씩 먹어요. 오, 아니야, 너무 많이 마시면 안 좋댔어.
알겠어, 사 리터.
오케이, 오케이, 사 리터. 사 달러. 하루에 막 얼마나 먹어야 좋지? 이, 이 리터? 이 리터. 맞아.
얼마 먹어, 승철이는?
저는 한 이 리터는 먹는 것 같은데?
오.
그치?
원우는 얼마 먹어?
아니야, 나 물 엄청 먹잖아. 나 음료수 안 마셔. 커피를 많이 마시는 것 같아, 커피.
커피 뭐 마셔?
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데 그 마시는 이유가 얼음을 먹기 위해서예요.
아.
네. 그래서 저는 그, 이, 뭐라고 하지, 이 얼음을? 작은 거? 네, 저 그거 싫어해요.
아.
그러면 얼음을 시키지. 어? 아니야, 그 커피 맛이 은은하게 배어 있어야 돼. 그 약간 어, 공감대 형성.
어는 뭐야? 아, 아. 안녕하세요. 아.
왜 이렇게 화, 화가 나 있어요? <laughs> 요즘 제일 바쁘신 분이에요. 우리 민규.
안 바빠요, 안 바빠요. 뭘 바빠? 팬들이 제일 바쁘죠, 그죠?
아니야.
집에 가서 핸드, 메모리 뽑아가지고 사진 정리하느냐, 어, 카메라, 카메라 배터리 충전해 놓느냐.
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, 아, 이거 물어봐도 되나?
안 돼요. 뭘 보면 되냐? 그냥 생각하는 거 자체 물어보지 마. 너 아웃!
야, 형한테 너가 뭐야?
아웃!
알겠어. 음, 그 아니에요?
아, 잠깐만. 내가 먼저 들어볼게요.
네, 네, 네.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여러분들 그 프리, 프, 그 프리뷰 올리잖아요. 네. 그거 이렇게 카메라 찍고 이렇게 휴대폰을 이렇게 아, 이 카메라 들고 이렇게 찍는다고? 이렇게?
어두운 데에서 어두운 데에서 찍어야 돼요.
진짜 대단하다 진짜. 와, 와, 나는 와, 그 보정 안 한 그 느낌이 프리뷰라고 하는 줄 알았어.
열심히 살아.
근데 이렇게 찍는다고? 그런 비밀이 있었구나.
프리뷰도 보정해야 돼.
꼭 해주세요.
혹시 진짜 뭐, 혹시 여기서 이런 말하면 되게 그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 내일 팬미팅 오시는 분들이 지금 결과가 나왔나요?
<laughs>
아, 팬싸, 팬싸. 알았어요. 손은 내려주세요. 네.
아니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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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프잖아.
네. 아, 아. 잘 나오네.
잘했어요, 여러분들 다. 어, 다 왔나? 다 왔나?
어, 네.